차 나무인지 일반 나무인지 알 수가 있나?
예.
还没有那个，我们说打算今年的话，要自己采过啊。可惜了啊，树又很大，你看每棵都。
이건 안 돼. 여기는. 그러니까 내가 항상 가서 차봐도 보는 이유가 바로 그거라. 안 보고서 네 그 차농 말만 듣고 했다. 아이고, 그거야 뭐. 아니.
还可以吧，坝子里比较大的。正常一点吗？
사람이 관리를 아주 잘한 거야.
밑에만 계속 하고.
왜냐면 얘를 잘라줘가지고 얘 이제 가지가 뻗게 하거든. 그러면 이제 나중에 생산량이 많아. 근데 우리는 그냥 놔둬버렸잖아.
예, 예, 예.
작년에 이 사람이 와가지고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 주인이 와가지고 우리 차밭 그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해마다 사람 불러서 이거 풀베잖아. 자기들 관리하는 식으로 막 치워놓은 거야. 그래서 그렇게 좀 말했지.
아,
이 사람 말이 뭐냐면 그렇게 하면 우리처럼 생산량이 적다고.
어.
아, 생산량이 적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놔두라겠지. 근데 그렇게 한번 그 가지치기를 하고 나서 회복을 하려면 차나무가 내가 그러니까 딱 3년 걸려. 3년 돼야 차 맛이 다시 살아나.
그러니까 밑에 이렇게 가지를 다 쳐서 여기가 없는 위도 올리게 좀 더 저기 보이게.
이런 데를 쳐지, 이런 데를 쳐가지고 지금 뭐 뻗어 올린 거잖아. 그럼 이제 차나무, 이 사람들 차농이니까 관리하는 법을 알지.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생산량이야.
예, 예, 예.
나처럼 그 차나무 상해가지고 3년에 회복된다 이런 개념보다는 아이고 천년 많이 따면 돼.
음.
나중에 보면 또 이것도 유야 쳐버린다. 사정없이 쳐. 아우, 내가 보면 불쌍해가지고 차나무가. 이제 이래 찻잎이 이런 거하고 또 이제 그 찻잎을 보면 그 차마다의 특성을 알 수 있거든. 안 그래봐도. <laughs> 이제는 이제 하도 보다 보니까 이제 보이는 거야, 그게. 그러면 단맛하고 두터운 맛 나오는 찻잎. 이게 딱 보면 찻잎 그러니까 내가 가서 보면 토양 보고 그 다음에 차 그 모양새를 보거든. 찻잎 모양새 보면 아, 여기 차 맛은 어떤 식으로 나오겠다. 그게 있어.
근데 이 열기체 차밭은 단맛이 그렇게 두텁지가 않아. 두터운 맛이 적어. 이런 찻잎들은 그러고. 차나무가 품종이, 아이고야, 운남마 200 몇 종이잖아. 근데 그 다 특성이 틀리거든. 예. 요런 품종들은, 특히 요런 품종들 향은 그런 대로 괜찮아. 근데 두터운 맛이 약하지.
깊은 맛.
그렇지. 마시면 사람들이 뭐 저쩌 그러잖아.
네네.
<laughs> 그러거든. 그래서 저런 것들은 약해. 또 저런 것들은 좀 떫은 맛이 많이 나고 그러거든.